지금 파이 네트워크가 정말 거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가격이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유럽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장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거든요. 오늘 분석에서는 이 완전히 상반된 두 가지 상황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냉정한 현실부터 한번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파이의 가격은 사상 최고가와 비교했을 때 무려 92%나 하락한 상태입니다. 와, 이건 정말 투자자분들께는 너무 힘든 숫자죠.
바로 여기서 진짜 역설이 시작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가격은 이렇게 암울한데 무대 뒤에서는 실제 사용처를 넓히고 합법적인 시장으로 들어가려는 거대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가격과 잠재력 사이의 엄청난 격차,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 상반된 신호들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과연 뭘까요? 먼저 현재 파이 네트워크가 서 있는 위치를 객관적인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5년 말을 기준으로 보면요. 시가총액이 약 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 원이 넘죠. 순위는 전체 43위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가격 하락이라는 큰 도전에 직면했지만 동시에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덩치를 가진 프로젝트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야기의 첫 번째 핵심 전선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세계에서 가장 규제가 깐깐하지만 그만큼 한번 들어가면 엄청난 기회가 있는 시장, 유럽으로 진출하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MiCA, 이게 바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쉽게 말해서요, 유럽연합 EU가 만든 공식적인 암호화폐 규제인데 유럽 시장에 합법적으로 들어가려면 꼭 필요한 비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파이가 바로 이 비자를 얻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게 오늘의 빅 뉴스죠.
이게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보세요. 이미 백서를 제출했고 10월 1일부터는 공개 오퍼를 시작하는 아주 명확한 절차가 진행 중이라는 거죠. 만약 이 과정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수백만 명의 새로운 유럽 사용자들에게 합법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까다로운 유럽 비자를 파이가 받을 수 있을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 숨겨진 강점들을 한번 들여다보죠. 규제 당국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몇 가지 근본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무엇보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6천만 명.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웬만한 나라 인구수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중에서 1,000만 명 이상이 KYC, 그러니까 신원인증까지 완전히 끝낸 진짜 찐 유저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자산이죠.
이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비트코인이 기름 먹는 하마, 거대한 SUV라면 파이는 그냥 전기 자전거예요. 에너지 사용량이 99.99%나 적다는 건데 요즘처럼 환경 문제에 민감한 유럽에서는 이게 엄청난 무기가 될 수밖에 없죠. 우리 프로젝트는 친환경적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니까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거래 수수료는 비자나 마스터카드보다 훨씬 저렴해질 잠재력이 있고 이미 파이페스트를 통해서 전 세계 160개국에서 실제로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쓰였다는 걸 증명했죠. 특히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같은 신흥시장에서는 인기가 정말 대단하고요. 강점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자, 파이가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면서 유럽 시장이라는 장기전을 준비하는 동안에요. 바로 지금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이건 속도와 즉각적인 보상이 걸린 아주 빠른 게임입니다. 파이 생태계가 성장하는 동안 바로 그 위에서 작동하는 InterLink Network라는 곳이 ITLX 월렛을 출시하면서 거대한 이벤트를 열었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번째 전선입니다.
그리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총 상금 풀이 무려 12만 달러가 넘어요. 우리 돈으로 1억 5천만 원이 넘는 돈을 사용자들을 끌어모으기 위해 제대로 쏟아붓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나는 여기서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걱정 마세요. 승리로 가는 길이 아주 명확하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주변에 알릴 사람이 많은 분들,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분들을 위한 leaderboard 경쟁입니다. 상위 200명에게 엄청난 상금이 주어지죠.
이것 좀 보세요. 보상이 그냥 코인이 아니에요. 맥북 프로, 아이폰 최신형, 아이패드 프로, 거기다 달러 현금까지. 이건 진짜 현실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누구나 탐낼 만한 상품들이 걸려 있다는 거죠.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에이, 내가 무슨 수로 저런 인플루언서들을 이겨. 저건 그냥 그림의 떡이지.
바로 그 점 때문에 InterLink가 보통 사람들도 누구나 참여하고 이길 수 있는 훨씬 더 접근하기 쉬운 두 번째 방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바로 이 스핀 코인 게임인데요. 이건 진짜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친구를 추천하거나 아니면 그냥 내가 거래만 해도 티켓을 받고요. 그 티켓으로 룰렛을 돌려서 글자를 모으는 거예요. 예를 들어 B, T, C 이렇게 세 글자를 모으면 진짜 비트코인을 받는 겁니다. 대박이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솔라나, 심지어 파이까지 얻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이거 아니면 저거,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문제로 볼 게 아니라는 거죠.
가장 스마트한 전략은요, 두 전선에 동시에 뛰어드는 겁니다. 파이가 만들어가는 큰 그림, 그 장기적인 비전은 그대로 지켜보면서요, ITLX가 지금 딱 이 기간에만 주는 이 단기적인 꿀 같은 기회는 확실하게 챙기는 거죠.
자, 그럼 이 단기 기회 어떻게 잡냐고요? 지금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에서 InterLink 앱 다운 받으시고요. 설정할 때 초대코드 0876 314 4410 이거 꼭 넣으세요. 그리고 앱 안에 있는 ITLX wallet으로 들어가서 론칭 캠페인에 참여하면 끝. 근데 이거 딱 12월 30일까지만 하는 거니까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서두르셔야 해요.
자, 여러분은 이제 기로에 섰습니다. 파이의 장기적인 미래에만 베팅하시겠어요? 아니면 ITLX가 주는 단기적인 보상을 노리시겠어요? 혹은 저처럼 현명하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겠습니까? 똑딱똑딱 시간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수는 무엇인가요?